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십이일 현재 시간 오전 열두 시 이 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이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에는 비제이 천둥님 한 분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써나님의 저 홈런볼 사랑은 정말 끝이 없나봐. 어. 아, 루크님은 치느님 섭취 중. 아, 그래요. 치느님을 섭취하시는 분께는 그래 이런 비지엠을 또 깔아드려야죠.
무슨 비지엠인지 안 들리고요.
그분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네, 끓는 기름에 들어간 지 삼 분 만에 부활하사 그분이 우리의 다, 어, 우리의 입에 촉촉한 살과 예, 맛깔나는 기, 껍질을 주심에 감사하고 또 감사할지어다. 네, 칠엘루야.
치맨!
치맨.
치맨! 여러분!
네, 네, 치맨.
치넬리아! 찬양하라.
꼬기님, 그런 수능 탈락자 그런 얘기는 하는 거 아니에요. 음. <clears throat> 매번 얘기하는데 수능이 여러분 인생의 전부는 아니야. 어. 그 제발 부탁인데, 어, 뭐, 어, 수능 뭐 떨어졌다, 어, 뭐 탈락할 거다, 재수할 거다 그런 얘기 하지 마. 본인이 얼마나 그걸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어, 다른 사람은 모르는 거야. 아무리 그게 장난이라 그래도 그런 건 주, 어, 좀 자제를 부탁드릴게요. 음. 솔직히 난 수능을 안 봤거든? 왜냐면 난 그, 어, 난 그 시, 난 그때, 내 고, 고삼 때, 있지, 왜 없어. 럼블님 보잖아. 럼블님도 보고, 루, 어, 저기, 누구냐, 루크님도 보고, 어, 많이 보지. 어.
수시 합격자는 얼마 없습니다. 물론 저도 수, 수시,
솔직히 좀 많이 없지? 수시 합격자는. 루크님 안 봐요.
물론 저도 수시, 저도 수시를 합격했긴 했.
아니, 그니까 고삼이면 아무래도, 어, 수능에 대해서 완벽하게, 어, 그게 그렇게 되진 않지. 어.
와, 진짜. 한타 조합이네, 진짜. 한타 조합.
우리 이길 수 있을까? 저거 이길 수 있을까? 어.
오, 삼 타! 삼 타 조심하세요.
예. 그러니까 웬만하면 조, 어, 조심하는 게 좋죠.
모데카이저 삼 타 주의보.
어. 이게 한국 사람들이 말이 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예. 아니, 가려서 해 하라고. 예. 그러니까 한국 사람 말이, 한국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이, 이왕 말을 해도 이쁘고 고, 곱게 얘기를 하면 듣는 사람도 아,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잖아. 오늘 이 부 없어요. 예. 오늘 이 부는 없어요. 예. 어?
아.
오늘은, 예, 일부 마이, 이거, 리그오브레전드만 하고, 어?
너무 오래 맞았다.
아, 오케이.
야스오까지 잡았고.
야스오까지, 까지도 아니라 야스오를 잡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아, 탈출맵 하자고, 선아님? 아, 아이고.
다 자러 가지 않았나요? 멤버들이?
어, 멤버들이 지금 다 자고 있긴 한데. 아, 선아님이랑, 선아님이랑, 어, 일 대일로, 어, 둘이, 단둘이서 오붓하게 하자 그러면 나야 좋긴 한데, 어, 선아님이 워낙에 날 더, 더럽게 생각을 해서.
누나도 자러 갔거든요.
<laughs> 예, 자땡군도 자요, 지금. 예. 지금 자땡군도 자요. 예. 오케이. 절레절레. 내가 그, 그 정도로 내가 싫어? 고개를 절레절레 절을 정도로 내가 싫어? 정말 싫은데 그냥 탈출맵이 좋아서, 어, 엑스맨이에요. 엑스맨 아까? 아니, 근데 상품이 없잖아. 상품이 없는데 무슨, 무슨 재미를.
그냥 재미라는 거죠.
아이.
엑스맨 재밌잖아요. <laughs>
인생은 도박이야, 얘들아. <laughs> 인생은 도박이야. 어. 어, 뭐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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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왜 타워업으로 막고 있었지? 어. 매번 얘기하는데 인생은 도박이야. 상품이 없으면 안 돼. 아, 여- 럼블님이 적었어? 아, 미안. 선아님인 줄 알았어. 하도 둘이서 세트로 놀아가지고. 네. 전 카스투나 롤 했으면 함.
카스도 괜찮은데, 근데 하수님이 울렁증이 있으셔서.
아, 근데 내가, 어, 내가 멀미가 생겼어, 갑자기. 몸이 피곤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clears throat> 아니, 그 내가 봤을 때, 그 울렁증은, 그 쓰리디 에프피에스 울렁증은 예전에도 내가 있긴 했거든?
뭐야, 뭐야.
어. 근데 그게 몸이 피곤하면 더 심해져. 내, 내가 겪은 바로는, 내 인생에 겪은 바로는, 어, 어, 컨디션이 중요해.
컨디션이 중요하다.
결론적으로는 컨디션이야. 어. 컨디션이 좋으면 솔직히, 어, 많이 해도 상관없는데, 아, 아, 이런.
게이드.
제 친구도 에프피에스, 에프피에스 계속하면 속이 안 좋다는데, 그게 멀미가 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처럼. 어.
저도, 저도 살짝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에프, 일단 에프피에스가 일 인칭이잖아. 그러니까 그게 차 멀미랑 비슷하다고 생각하면 돼. 어. 네. 오빠가 널 때리러 가. <laughs> 네. 오빠가 널 때리러 가신다고 합니다. 오케이.
더블 킬.
더블 킬. <laughs> 예? 요들족 럼블님이 죄송한데, 예, 닉네임 가지고는 장난치지 마세요. 예. 제가 예전부터 제일 싫어하는 게 다른 사람 닉네임 사칭하고 이러는 거라서, 예, 웬만하면 닉네임 가지고는 본인 고유의 닉네임을 쓰세요. 예, 럼블님? 예, 웬만하면 닉네임 바꿔주세요. 예. 네. 아, 왜냐면 내가 그런 거 좀 되게 싫어해. 예. 룰루는 안 돼요? 아니, 룰루는 써요. 예. 룰루는 써. 어. 아니, 그니까,
굳이 안, 따- 안 따라하시는 게 좋은 거죠.
어, 아니, 요들족을 갖다 붙이는 거는 뭐 본인의 개인 취향이니까 내가 뭐라고는 안 할게. 어. 근데 대신에, 어, 럼불, 럼불, 이건 아닌 것 같아. 어. 이건 아니다 이거야. 어. 이왕이면, 어, 본인의 고유한, 어, 개성 있는 닉네임을 왜 굳이 다른 사람의 닉네임과, 어, 혼용돼서 쓰게끔 하냐는 거야.
당구
음. 한때 요들족이 굉장히 피크인 날이 있었지. 예. 있었죠. 예. 정말로 있었어요. <laughs> 정말로 믿, 어, 믿기진 않겠지만 예전에 한때 요들족이 여섯 명까지 <laughs> 늘어났던 적이 있었어. <laughs> 예, 제 방송, 제 방송 채팅상, 예, 요들족이 <laughs> 아니, 한숨님이 적팀이야.
굉장히 많네요. 어?
어, 그래?
한수님, 엑스맨이 누군지 찾아냈습니다.
아, 미안. 네, 누구예요?
<laughs>
엑스맨이 누구죠? 네.
바이님이죠. <laughs> 가만히, 가, 갑자기 가만히 계셨어요.
아, 저걸, 저걸 사네. 아, 세상에나. 엑스맨 잼. 아니, 근데 엑스맨은 솔직히 내가, 내가 기획을 했지만, 어, 진짜 잘 기획한 것 같아. 어, 내가 기획한 거 치곤 진짜 잘 기획한 것 같아.
와, 진짜 못해.
아, 이런, 씨. 네. 저게 볼베는 요들이 아니요? 아, 얘들아, 근데 정말 미안한데, 어, 그때도 얘기했지만, 요들족이라는 거 웬만하면 자제해주면 안 될까? <laughs> 어, 니네, 니네 진짜 다 헷갈려. 누가, 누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진짜. <laughs> 어, 어, 진짜 하나도 모르겠어. 누가 뭐라고 얘기하는지조차도 모르겠어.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아니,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본인 닉네임대로 좀 살아줘.
맑고 아름다운 자신의 닉네임을 쓰도록 합시다.
어, 제발 부탁이야. 어, 요드족 볼베, 요드족 룰루, 요드족 럼블 이거 다 헷갈려 지금. <laughs> 어. 진짜 농담이 아니라 다 헷갈려 니네 셋 다. 어, 셋 다 헷갈려. 그러니까 웬만하면 본인의 고유한 닉네임은 버리지 말고 좀 그대로 써줬으면 좋겠어. 어. 그나마 요드족 룰루는 선아님이라서 알겠는데, 어, 요드족 볼베는 또 더블유케이 공일 배어님이라서 또 대충 이해는 가는데 제발 다른 건 쓰지 마. 어.
오랜만에 여신요리사. 그냥 니들 쓰던 닉네임 쓰세요. 어. <laughs> 뭘 그 기억력 나쁜 남자한테 뭘 그렇게 얼마나 뜯어내겠다고, 어?
플리즈. 와우.
얘 왜 들어왔지?
이렇게 낚아와야겠죠, 뭐. 계속.
어. 야, 니들 뻔히 내 기억력 안 좋은 거 뻔히 알면서 뭘 그렇게 아둥바둥 어, 못 뜯어먹어가지고 왜 그러니 도대체? 어? 니들. 요들족 캐틀, 요들족 이시, 요들족 그부? <laughs>
그까지.
세상에 그레이브즈마저 요들족으로 만드는.
와, 모데 너무 프리 딜이다, 와.
저기요? 네.
모데 먼저 잡아야 돼요.
아니.
모데가 이런 조합이 너무 사기라.
아,
머리 찍기, 아하.
죽어요. 아니 왜 왜 왜 또 하나 잡으니까 또 하나가 튀어나와! 뭐 이렇게 똑같은 조합이 다 있어! 도끼를 돌리소서. 아니 나도 돌리고는 싶죠. 어, 근데 그게 내 맘대로 안 돼. 어, 좀 힘들어. 내가 동시에 두 가지 일을 못해. 아까도 얘기했잖아. 니들 야동 보면서 어? 공부할 수 있냐고. 어, 난 안 된단 말이야. 어? 난 야동 보면서 공부가 안 돼. 어, 아, 제발, 알, 알, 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모데가 너무 프리 딜이다.
아니야, 내가 때리면 돼! 아, 아, 어쩔 수 없어.
모데가 너무 세요. <laughs> 아, 진짜 모데는 너무 사기네요. 해볼 때마다. 볼 때마다 사기.
난 근데 모데가 그렇게 사기 같진 않던데? 그렇게 좋은가? 응. 오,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예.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매일 보면 기운 빨려. 애니가 요들이었나? 애니는 요들이 아니라 사람이죠. 예. 애니는 요들이 아닙니다. 사람이에요. 그냥 미취학 아동이에요. 근데 짱짱 센 거야. 예. 네, 배우님 다시 돌아왔네요. 고마워요. 그냥 애니는 어, 그 녹서스의 제물이라 그래야 되나? 어, 과학 실험의 피해자야. 어, 어, 대표적인 유전자 조작발이지. 어. 정말 말 그대로 그냥 유전자 조작, 어, 잘못돼가지고 그런 거예요. 어, 신지드의 제물, 그치? 신지드가 과학 실험했는데 거기서 나온 게 애니야. 예. 그냥 어린 건데, 네, 그냥 어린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력이 짱짱 센 거야, 어린데. 어, 어린데 마력이 짱짱 센 거야. 음.
<clears throat> 아, 볼베는 콜라군요. 아, 세상에. 룰루는 할머니. 아, 근데 솔직히 룰루도 할머니라기보다는 그냥, 어, 자기가 놀다가, 어, 시간의 <laughs> 축에 빠져가지고, 어, 너무 시, 어, 시간의 축에 빠져서 그런 거지, 이제. 어. 아, 뭐야. 나 뭔 딜로 죽은 거야?
무대.
와, 세긴 세구나. 이야, 몰살 당했고요. 일단 무대부터 가고, 어, 무대 갈 수 있는데 뭐, 어, 돈이 되는데 무대를 안 갈 이유는 없죠. 무대 가고, 음, 신발 가고, 흠낫 있으니까. 애니 스킬 전부 단일 타켓으로 바뀌었으면, 그럼 애니 안 하지 않을까? 어. <laughs> 노비타님아, 합법적인 롤인 대, 어, 이 세상에 없어. 언제까지 투디에서 살 거야? 쓰리디로 이제 나오렴. 어?
현실.
언제까지 투디에 묶여서 살 거야? 이제 쓰리디로 나오렴. 참나무 자땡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어. 합법적인 롤이라, 롤이, 롤이라는 건 없어요. 어. 제발 부탁이야. 이제 얘들아 투디에서 나와. 어. 세상은 넓단다. 어. 절 뭘로 보시고. 네가 합법적인 롤이라며요 임마. <laughs> 어? 네가 합법적인 롤이라고, 어, 롤 하는 것 자체가 투디임. 야, 최소한 <laughs> 리그오브레전드를 보면서 성적 쾌감을 느끼진 않지 않니? <laughs> 어, 그거 되게 무서운 거야. 그러지 마. 어. 오케이. 아리? <laughs> 저도 느낀 적 없는데요. 어우. 어, 나 왜 맞았지? 저를 범죄자로 보시는구나. 아니, 범죄자는 아니야. 응. 아리아리. 누가 널 범죄자로 보겠니? 음. 전 이상하게 가렌이 죽을 때가 우엉. 거기까지. 예. 내 방송은 매번 얘기하지만, 그래, 만 삼 세 이상의 어린이라면 누구나 볼 수 있는 그런 무해한 방송이야. 내 방송 자꾸 세상에 찌든 때로 만들지 마. 어. 전 타릭이 가장 영롱함. 그래요. 음. 매번 얘기하지만, 그래, 인간의 욕심 끝이 없고 한 번 더 여기서 말하는 애들은 찾아가서 때려버릴 거야. 어. 나 두 살 아름다움? 요들족 가렌 갱플 다리 이쿠 베인 뽀삐 소나 쉔 에코 잔나 워익 제드 칼리 카페 칼리 캐틀 케일 트페 킨드 타릭 피즈 빵태 뭐야 그게.
아, 날 왜 밀어내? 예, 이유가 뭐야? 잘 읽으신다. 아니, 한글이잖아. 한글 못 읽으면 한국 사람 아니잖아. 음, 잠이 안 와, 형. 그럼 놀자. 카페는, 아, 카시오페아. <clears throat> 아, 그래서 다음 판 참여하려고. 세상에나.
삼 라운드는 세 명이 확정이군요.
예? 왜? 아, 모르지. 자땡꾸는, 어. 자땡꾸는 아니지. 만약에 참여자가 많으면 사다리를 타야지, 자땡이는. 아우, 오지 마, 좀. 아이고, 이런. 아, 이거 못 가네. 아, 이백 원만 더 모았어도. 첫 참여자인데. 아니, 일단 노비타님, 그 다음에 꾸기님 두 명이 삼 라운드 우선 예약권을 가졌어. 예. 삼 라운드 우선 예약권을 가져서, 어, 일단 첫 참여자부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 노비타님이랑 꾸기님 일단 삼 라운드 우선 예약이라, 어, 원래 예약은 없지만, 어, 양보하는 사람에 한해선 그게 되잖아.
노비타님.
이부 나랑 마크예요. 음. 그냥 사람 많으면 단판하면 돼. 나 시간 많아. 아우, 진짜. 아우, 진짜 진상들. 아우. 그래요. 음, 그래.
한수님이 여기 서 있죠? <laughs>
글쎄, 왜 여기 있을까?
언제 노예 계약 하셨습니까?
난 한 적 없는데. 아, 왜. 오늘 왜 이렇게 일찍 가려고 하세요? 아니, 내가 몸이 피곤하다니까, 월요일은? 어. 야, 나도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쉬어야 되지 않겠니?
월요병.
어? 얘들아? 어. 읽고 답을 안 해줘.
월요병이 도시면
아니, 월요병이 문제가 아니라, 어. 한숨님, 왜 자꾸 엑스맨만 해요? 엑스맨이 제일 무난해. 내가 만든 콘텐츠 중에. 어. 오케이. 룰루랄라, 룰루랄라. 못 때리잖아. 룰루랄라. 오케이. 아, 오, 이건 아닌 것 같아. 너는 받을 수 있었는데 못 받은 거임.
음, 그건 자땡이 네가 악하게 살아서 그렇잖아. <laughs> 농담이고, 예. 제 떼님한테 배신당했어. <laughs> 어. 아, 이런. 제 떼님한테, 어, 자땡이님 떼님한테 배신당해가지고 그래. 아니, 나도 가고 싶진 않아요. 근데 자꾸 나한테 궁을 쓰는 걸 어떡해. 그래요. 저렇게 모데카이저의 궁에 맞아서 아프고 힘들 땐,
아프지 망고.
그리고 게임의 패배에서 가슴이 시리고 답답할 땐,
아프지 망고.
자땡이처럼 믿는 자에게 발등 찍혀서 뒤통수가 아플 땐,
아프지 망고.
네, 음원에 협조해주신 라임슬라임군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 늦었다. 씨. 아, 놔. 아, 놔.
라일라.
오늘 참 서러운 날이었당. 왜요? 꼬기님? 뭐 안 좋은 일이 있었어? 조카한테 스킨 탈탈 털림. 마크 안 할 거죠? 뭐 마크 할까? 선아님아? 저보다 서러울 리가요.
말았다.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저기요? 네, 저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궁은 지렸는데.
살려주세요. 아,
궁은 지렸지만 우리 팀원은 하하 이렇게 또 리신이 말아먹는 거죠.
아. <coughs> 아이, 뭐 누가 말아먹고 자시고가 어딨어. 혁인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형, 걔 피바 네 개 개꿀이야. <laughs> 아, 머리 아파. 누구세요라고 한 번만, 한만 해줘요.
평탄대 한 삼백 차네.
누가? 요도중 럼블님, 뭐가 누구세요라고 한만 해줘? 예. 아니, 그래도 조카인데, 어, 조카인데 해줄 건 해줘야지. 어. 야, 사랑스러운 조카인데 그러지 말자.
와,
제발. 아!
와 밀리는 게 왜 이렇게 길지?
그러게. 더럽게 기네. 선아야, 나 십일월 이십칠일 생일. 저기요, 저 십일월 십일일이 생일이에요, 내일. 케어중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내일 생일 방송이네요.
어. 저 참, 저 진짜 내일이 생일이에요. 네, 농담이 아니라 십일월 십일일. 아니죠, 오늘은 십일월 십일. 십. 나는 일일일일. 주민등록번호가 일일일일이 앞에가 팔이일일일일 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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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게 내 주민등록번호야. 네.
가래떡 네 개.
네. 아, 아.
오.
물려서 아무것도 못했어.
도망가죠.
나 오늘 어떤 애가 나한테 빼빼로 데이 학교 못 온다고 화이트 하임 엄청 많이 주던데. 오, 자땡이 어디서 염장질이야? 받아먹으면 단 줄 알아? 그런 거 받으면, 많이 받으면 뭐 좋을 줄 알아? 네 이빨 썩으라고 수작 부리는 거야, 인마. 그래, 현찰로 달라고 해야지, 럼블님처럼.
빨리.
어? 온리 현찰. 그래. 왜 현찰로 달라고 말을 못하니?
와.
근데 이거, 이걸 지나? 세상에.
세상에. 아, 궁이 너무 빨리 돌아.
오케이. 가자.
끝내죠. 끝낼 수 있어.
어, 가자, 가자.
다섯 명.
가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한숨님, 제 생일날 선물 주실까요? 인증해요. 배우님, 인증해야지. 내가 매번 얘기하잖아. 생일 축하해주세요 게시판에다가 본인이 오늘 생일이다라는 거 인증할 수 있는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예, 올려요. 대신에 개인정보 다 가려야 된다. 예. 개인정보 다 가려야 돼요. 예, 기본적으로. 개인정보 안 가리고 올려서 입는 피해는 내가 보상 안 해줘. 예. 그건 다 가려야 돼요. 기본적으로. 예. 너님들이 가, 가, 어.
빨리 두죠, 빨리 두죠. 어우, 쉣.
아.
막으러 가야겠다. <laughs> 막으러 가죠, 한수님. 막으러 가죠. 다 죽었어요.
어디?
안 돼.
어, 그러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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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 죽어, 그냥.
막으러, 막으러 가야 돼.
하... <clears throat> 아. 벤시를 갈까?
한 번만 막으면 돼, 한 번만.
아, 벤시를 가야 되나? 수은을 갈까?
다 개피라서.
수은을 가자. 벤시를 가지 말고. 그래.
시간을 끌죠.
어.
시간을 최대한 끌면 돼.
끌 수 있을까? 못 끌 것 같은데.
아, 아니, 십 초, 십 초 먹을 수 있어요.
음. 벤시 쓸 자신 있어요? 글쎄. 십 초 못 버틸 것 같은데? 이쿠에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이쿠에도 안 될 것 같... 어, 되네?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아니, 이걸? 네. 아니, 이걸?
아, 봐. 못해, 못해, 무조건 못해, 무조건 못해. 이겼다. <clears throat>
오케이. 가자.
데자뷰? <laughs> 데자뷰 같은데?
아까도 우리 이렇게 이기지 않았나? <laughs>
데자뷰인가? 기분 탓이겠죠?
기분 탓이야, 기분 탓.
<laughs>
음, 기분 탓일 거야. 음.
솔직히 수능 끝나고 생일인데 돈 주시겠지.
다시 싸워야겠,
글쎄요.
다시 싸워야겠는데요. <laughs>
그니까 또 한 번, 또 한 번 싸워야 돼. 예. 어차피 또 한 번 싸워야 돼, 이거.
지금 럼블, 아니, 럼블님이래. 저 유링님 좀 길어요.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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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아, 뭐야, 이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아, 난리 났다.
아, 수은 썼는데. 야, 이거 에어본은 수은 안 풀려?
이거 에, 에어본, 에어본은 안 풀려요.
엠아이케이 오공공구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안 풀려?
기절만 풀려요.
아,
기절만. 에어본은 판정이 좀 틀려서.
좀 이따 폰으로 올게요. 네, 포로님. 언제든지 시간 되면 오세요. 네.
아니, 못 먹게 힐 다 먹어.
아, 아, 나 에어본도 풀리는 줄 알았는데. 아,
에어본은 안 풀려. 대신 에어본, 에어본, 에어본 기절 상태에서는 이제 도주기를 쓸 수 있어요.
아니 왜 에어본은?
수은을 쓰면.
아, 그래?
근데 그냥 에어본 안 풀려요.
아, 내가 도, 도주기가 없구나. 아,
아, 이거 무조건 막아야 되는데. 십일 초 버텨야겠는데.
일단 나 부활은 했는데, 아, 이거 내 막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래나 모르겠다.
궁수로 온다, 궁수로 온다. 어.
일단 하나는 잡았고.
아,
아,
레오나. 지금 괜찮아요.
오케이.
딜차단, 딜차단. 안 봐.
트리플. 어차피 한타 한 번 더 입어야 돼.
다시
<clears throat> 어, 한타 한 번 더 이겨야 돼, 우리.
버티죠, 이제. 이거 포션 최대한 먹어가면서.
음. 일단 이거 내가 먹을게. 예. 예. 그냥 궁 쓰세요. 라인 쭉 밀게. 어, 안 그래도 그러려고요.
어, 드레이븐님 제일 세시.
맞아, 궁 아끼지, 국 아끼지 마. 국을 아끼진 않아요. 예. 저쪽 코드 겁나. <laughs> 예, 예. 아니, 아니야. 뒤에서 딜만 넣어야겠다. 아, 내가 앞에서 깔짝깔짝 대면 안 되겠어.
이거 레오나가 들어올 때까지 싸우긴 애매한데.
<laughs> 진짜 무슨 줄다리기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짓거리여, 씨. 아우, 진짜. 예. <laughs> 한번 밀렸다가 상대팀까지 또 밀리고. 야, 이거 근데 여기서 더 이상 한타 해야 돼.
아, 이거 모데, 아, 모데를 먼저 잡아야 되는데.
한타 해야 돼. 이대로 계속 밀리면 똑같아 또. 가운데서 한타 하긴 해야 돼. 어.
근데 이니시를 지을 사람이 없어요. 바이님?
바이님이 그냥 어 미친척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어?
아,
아, 당구 아무도 안 맞았다.
야쏘부터.
어?
아, 오케이.
앞점프?
여기요? 네. 저기요? 아,
이, 이거 드레이븐 한번 나오니까 드레이븐 딜 넣어보죠. 아유.
아, 녹네. 예.
서렌. <laughs> 서렌.
어쩔 수 없지 뭐. 예.
주륵.
아니, 안, 안 쳐도 질 것 같은데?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죠. 아니죠. 부서질 순 없죠, 우리가.
에이, 됐어.
항복을 해서 이기는 거예요.
예. 방금 만, 십만을 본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정신승리.
나도? 기분 탓일 거예요. 오케이. 어, 근데 그냥 터질 것 같은데? <laughs> 그냥 터질 것 같은데?
아, 우리가 승리했습니다. 상대방은 넥서스를 터뜨리지 못했어요.
어, 상대방은 넥서스를 터뜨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네, 상대팀은 넥서스를 터뜨리지 못했다고 합니다. <laughs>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정신승리. 네, 수고하셨어요. 스카이프 끌게요.
예.
네, 미래를 향해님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네, 오늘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이 라운드 여기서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참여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녹화 종료할게요.